네, 오늘은 배달을 갈 겁니다. 이제 홈 서비스를 갈 건데요. 독보적인 조회수와 시청률, 문의, 그리고 좋아요를 기록했던 체어맨 차량이 드디어 판매가 되었습니다. 정말 많이 문의를 주신 차량인데요. 제가 이것 때문에 진짜 밤낮 없이 정말 <laughs> 열일했습니다. 예, 점검 다 끝내서 이제 정식적으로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, 우리 보령에 계시는 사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